경기도 문화유산을 찾아서. 경기도의 왕실 관련 사찰들은 단순한 종교적 기능을 넘어 교통의 요지에서 왕실과 백성의 안녕을 기원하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칠장사는 고려시대 혜소국사가 중창한 사찰로, 충청북도와 경기도를 잇는 중요한 길목에 위치해 인목대비와 관련된 많은 유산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파주 혜음원지는 고려시대 국립숙박시설로 개성과 서울을 연결하는 교통로에서 여행자의 안전을 책임졌습니다. 또한 청룡사는 인평대군의 원당으로 조선 왕실의 후원을 받아 유지되었으며, 왕실의 기도와 안녕을 위한 중요한 장소로 기능했습니다. 이들 사찰은 왕실과 백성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오늘날까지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